자, 이천이십삼 년형 테슬라 모델 Y rear wheel drive의 예상 주행거리를 알아보겠습니다. 한국에너지공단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테슬라 모델 Y의 다양한 종류별 스펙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모델 Y rear wheel drive는 축전지가 리튬 인산 철로 기존의 리튬 이온보다 차이가 좀 있고요. 어, 많은 용량이 탑재되어 있는 것 같지만 어, 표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다루진 않았습니다. 그런데 어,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테슬라 모델 Y standard range와 일 킬로미터밖에 주행거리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천이십삼 년형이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standard range보다 약 백삼십오 킬로그램이 더 무겁기 때문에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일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표시 연비 또한 오 점 육 킬로미터 대 오 점 일 킬로미터 per 킬로와트 시로 더 낮게 rear wheel drive 이천이십삼 년형이 책정되어 있습니다. 어, 좀 더 상세하게 보시면 공차 중량이 천칠백칠십오인 standard range는 이오오에 사십 알 이십 타이어를 꼈을 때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삼백사십구 킬로미터인 것입니다. 공차 중량이 천구백십 킬로그램입니다. 자, 똑같은 타이어의 규격에 맞춰서 돌려보니 일 킬로미터밖에 더 주행거리가 늘지 않았습니다. 자, 현재 테슬라 모델 Y standard range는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삼백팔십일 킬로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 출시되는 이천이십삼 년형 rear wheel drive 역시 어, 동일한 키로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럼 이천이십삼 년형 테슬라 모델 Y rear wheel drive를 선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